자, A가 X, Y, I, 그 다음에 Y, Z, J, Z, X, K일 때 점 1, 1, 1에서 로테이션 A를 구하라 그랬는데, 이 로테이션이 무슨 뜻이죠? nabla 외적을 하란 뜻입니다. 외적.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하는 방법이 이렇습니다. 먼저 방향 벡터를 씁니다. I, J, K라고 쓰시고요. I를 한 번 더 쓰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nabla를 써줍니다. 라운드 X분의 라운드, 라운드 Y분의 라운드, 라운드 Z분의 라운드, 그 다음에 라운드 X분의 라운드 한 번 더 써줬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A 부분을 써줍니다. 여기다 X, Y가 있었고 Y, Z 있었고 Z, X인가요? 그 다음에 X, Y 한 번 더 써줘야죠. 자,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대각선 방향으로 이제 편미분 한 다음에 빼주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그 외적에서 우리 I 값은 JK죠. J 값은 어떻게 돼? KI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곱할 때 그 순서대로 곱해줍니다. 요거 두 개를 묶으면 I고 IJK잖아요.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묶으면, 그죠? 뭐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제가 지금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서 근데 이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은 이거고, 두 번째는 이거고, 그죠? 세 번째 볼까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이거고, 이렇습니다. 그럼 순서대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편미분한 다음에 이런 쪽에서 이쪽을 빼주는 겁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 녹색도 그렇고 주황색도 이렇게 편미분하고 이렇게 편미분한 걸 두 번째 한 걸 빼줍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하면, 자, 해보겠습니다. 먼저 녹색 부분부터 보면 라운드 y분의 라운드 어떻게 됩니까? zx가 되죠. Zx가 되고 여기서 빼기를 해줍니다. 빼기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 것도 써줘 보죠. 자, 이쪽 방향이죠. 이쪽 방향 한 거 빼줘야죠. 그러니까 라운드 z분의 라운드 z분의 라운드 yz죠. yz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다가 방향 벡터 i를 붙여줍니다. 그 다음 거를 해보면 플러스, 자, 괄호에 그 다음 거 주황색 부분이죠. 자, 이렇게 한 거에서 이쪽을 빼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라운드 z분의 라운드 xy 이렇게 하죠. xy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라운드 어떻게 됩니까? 주황색 이쪽이죠.
zx죠. 라운드 x분의 라운드 zx. 자, 색깔 바꿔야죠. zx. 그 다음에 마지막 거 여기다 j라고 써주고 플러스. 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는 역시 이쪽이죠. 이쪽에서 이쪽을 빼주는 거니까 라운드 어떻게 됩니까? X 분의 라운드 x입니다. 이렇게 보면 라운드 yz yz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여기다 빼기 이쪽이죠. 이번엔 xy네. 라운드 y분의 라운드 xy 이렇게 한 다음에 k를 집어넣는 거죠. K입니다. K. 잘 안 써지네요. 자, K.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편미분을 한번 해보죠. X에 대해서 편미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X가 없죠. 아, Y에 대해서 편미분하니까 Y가 없죠. 그러니까 이건 제로죠. 빼기 Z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Y가 남죠. 그 다음에 I라고 쓰고, 그 다음 거 Z에 대해서 편미분하니까 없죠. 이건 날아갑니다. 제로가 됩니다. 마이너스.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편미분하니까 Z가 남죠. J라고 쓰고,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편미분하니까 YZ니까 없죠. 제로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에 대해서 편미분하니까 X가 남네요. X 그 다음에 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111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1을 넣고 여기다 1을 넣고 여기다 1을 넣어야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i가 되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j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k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답이 뭐예요? 이게 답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i, 마이너스 j, 마이너스 k 답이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